환영여단의 결성 멤버이자 십일 번이었던 우보긴은 여단 내에서 피지컬이 가장 강했던 캐릭터다. 과거에는 아프로펌을 했지만 어느 순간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고 쿠르타족의 학살에 참가했다. 요크신시티에서 첫 등장했으며 클로로의 명령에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모습으로 등장하는데 마피아들의 물건을 훔치려고 갔다가 없어서 쫓아온 마피아들을 전부 죽이는 성과를 올렸다. 그러나 가장 먼저 크라피카에게 포획되어 신문받다가 운 좋게 풀려나지만 언제나 자신의 힘만 믿고 나대는 캐릭터는 무조건 죽는 플래그로 인해 일 대일로 싸우러 갔다가 조작계인 줄 착각하여 개털리고 죽음을 맞이했다. 출신지는 유성가, 별명은 우보, 키는 이백오십팔 센티미터, 몸무게는 백팔십구 킬로그램의 강화계 능력자다. 돈을 가지고 다니는 것을 싫어했고 도적답게 원하는 건 무엇이든 훔쳐야 한다고 했다. 또한 자신이 죽인 사람들 가운데 꽤 괜찮은 인상이 남아있다면 기억해냈다. 우보기는 토가시의 전작인 유유백서에 나온 도구로와 비슷한 점이 많은데 팀 내에서 피지컬이 가장 좋았고 힘을 서서히 풀 때마다 몇 퍼센트를 썼는지 설명을 해주었으며 죽을 때 복수자들에게 주었던 것이 공통점이다. 숙련된 적들과 싸움을 즐기고 보통 계획 없이 일단 내지르는 스타일이다. 혼자 싸우는 것을 더 좋아했지만 동료와 함께할 때 더욱더 강해진다는데 특히 노부나가와 듀오가 되면 시너지가 어마어마했다고 한다. 또한 정면으로 싸우는 것을 선호했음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비상하여 저격총의 궤적을 계산하거나 크라피카의 능력을 추측하기도 했다. 이처럼 우보기는 모든 계통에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었다는데 구연하게는 구연한 것에 특수한 능력을 부과했기에 조작계는 본인이 조작될 위험이 있어서 두 계통에 취약하여 이 두 계통을 모두 전투에 활용했던 크라피카에게 살해되었다. 여단 내에서 팔씨름 일 위의 보유자면서 작중에 나왔던 강화계통 캐릭터들 가운데 네테로나 각성한 곤을 제외하곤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주었는데 바위를 부수고 이빨만으로도 총알을 잡을 수 있었고 평범한 인간들을 찢어버리거나 바주카는 그냥 그의 옷을 태우는 것에 불과했다. 그를 잠재우기 위해서는 근육 이완제 가스를 세 배나 써야 한다 했다. 타고난 신체 능력과 능력이 딱 맞았던 강화계 능력자였다. 체력을 증진시키고 저격총을 맞아도 따끔한 수준의 텐의 정밀도는 엄청난 오라의 출력을 나타냈다. 또한 두개골을 씹어먹은 뒤에 내뱉을 때 슈를 써서 총알 이상의 관통력을 자랑했고 근거리에서 강한 함성으로 소리질러 죽일 정도로 약간의 방출 계통도 익혔을 거라 추측된다. 게다가 고문을 받은 뒤에도 금방 회복되었던 것을 보면 강화계에 대한 높은 숙련도를 의미했다. 초파괴권이라고 불리우는 빅뱅 임팩트는 자신의 모든 오라를 손에 집중시켜 코로 강화하여 휘두르는 단순한 기술이지만 파괴력은 우보긴의 오라의 양과 신체 능력으로 인해 소형 미사일에 버금가는 파괴력을 일으켰다. 사전 동작이 필요 없이 바로 내려치면 지면이 깊게 운석으로 패인 듯한 형태를 나타냈다. 우보긴은 단호하고 고집이 세고 단순하고 무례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환영여단의 다른 멤버들처럼 살인을 즐겨했고 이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았으며 오로지 클로로와 여단의 이상의 절대적인 신뢰에 의해 행동하고 움직였다. 야생적이고 전투광인 모습을 보여주지만 요크신에서 클로로와의 대화나 샤르나크와 함께 사슬쟁이를 찾기 전까지 도달했던 것을 본다면 전투를 하기까지 치밀하게 생각하고 심리적 압박감도 잘 주는 캐릭터고 또한 그는 힘과 오라를 떠나 꺾이지 않는 마음이 궁지에 몰린 상황에 상관없이 오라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었다.
끝났다.